아, 여기가 라스베가스는 아니고요. 와싱턴 어, 디씨에 좀 떨어진 메릴랜드 내셔널 하버에 있는 어, 게일랜, 게일, 게일로드 예, 호텔입니다. 아, 여기에서 지금 씨팩, 에이씨팩 행사가 진행이 되고 있는데요. 이 호텔이 엄청 엄청 커요. 그런데 이 호텔 통째로 지금 빌려가지고 여기 아마 만여 명이 넘는 많은 그 보수, 어, 미국의 보수 어, 어, 진영 사람들이 여기에 모여든다고 합니다. 아, 그래서 아까 좀 전에 제가 생방송 해드린 그것은 오늘 그, 어, 첫날, 첫날 그룹 모임이었고요. 아, 지금 여기는 등록 현장입니다. 여러분들께 이렇게 보여드리겠습니다. 엄청 붐비죠. 사람들이 엄청 많습니다. 지금 이게 뭐 여기는 식당이고요. 여기는 로비입니다. 로비. 어, 로비에서 지금 사람들이 그, 이 등록을 하러, 어, 이, 여기는, 여기는 또 이렇게 지금 미팅을 하시는 분들이 많이 많이 계십니다. 아, 여기 좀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렇게 되어 있고요. 예, 호텔이 엄청 좋습니다. 호텔이 엄청 좋고요. 음, 그 오늘 여기 행사에는 한국에서도 많은 분들이 오셨고요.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고영주 어, 변호사님이 오셨고, 고영주 변호사님이 오셨고, 또 김광동 박사님, 또 조태영 차관님, 뭐 이런 분들이 다 오셨고, 신의 한수, 펜앤마이크 여기 기자들도 함께 참석을 했습니다. 그 저는 사실 미디어 팀이 아니기 때문에 이게 공식적으로 카메라를 가져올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저는 어, 여러분들께 그냥 어, 서비스로 이거 해드리는 거고요. 여기 뭐 미디어 팀에서 촬영하려면 비용을 다 내야 되고요. 마음대로 못 촬영합니다. 아, 그래서 저는 막간에 어, 여러분들에게 이 현장의 분위기를 좀 그래도 전달해 드리기 위해서 지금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뭐 야구 방송이 왜 그 모양이냐 뭐 이렇게 <laughs> 욕하실 수도 있는데, 예, 여러분들이 이해해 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옆에 제가 이때까지 한 번도 공개한 적이 없는 우리 아들을 좀 공개할까 싶은데, 예, 이번에 저희 아들도 여기 아, 참가했습니다. 아, 아들 좀 인사 좀 하죠.
같이 같이 나오게 찍으면 할게요. 같이 나오게 찍으면. 같이 나오게 찍어요. 같이 나오게.
아?
같이 나오게 찍으라고요.
같이 나오게 찍으라고? 같이 나오게? 같이 나오게 찍으려면 어떻게 해야 되나?
얼마 보지도 않네.
아니 이제 나, 들어온다. 그러면 안 돼.
가만히 있어봐요.
에, 여기 있잖아. 아, 예. 저기 처음으로 이거 좀 줄여야 되는데.
이거 아니야?
예, 이게 너무 너무 가까이서 그런가?
아니에요. 그럼 제가 나와서 뭐해요?
아니 너가 소개 좀 해야지. 네가 여기 와서 여기 좀 아까 그 들은 거랑, 아이고야 이게 뭐 이래.
뭘 소개해요?
이게 좀 줄어들어야 되는데 어떻게 줄어들어야 되지?
줄어들 수 없어요. 다 멀리 가는 수밖에 없어요.
음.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저희 아들 조금 더. 저희 아들이 여기 같이 왔거든요. 그래서 어, 저는 영어를 잘, 잘 못해요. 우리 아들한테 도움받으려고 하는데 아까 그 회의 내용이 뭐였죠? 아까 그 회의 내용이 뭐야? 좀 설명 좀 해주세요. 오늘 거기서 아까 사람들이 되게 궁금해했단 말이지.
그냥 보수주의에 관한 내용이에요.
보수주의에 가야 내용인데 코리안에 대해서 막 나왔는데,
지금 왜 한국이, 한국의 보수가 무너지고 이 좌파들이 득세했는가에 대한 그런 근본적인 원인을 케이씨팩의 이 대표로 참석하신 패트릭 파크 선생님한테 이제 여쭤봤는데
네. 어, 어,
답변 내용은 잘 기억이 나지 않습니다.
아, 패트릭 강, 아, 선생님께서 한국의 보수가 무너지게 된 근본적인 원인에 대해서 오늘 얘기를 했군요.
예, 그쵸.
어, 국제회의에 처음 참가했지?
예, 그쵸.
그거 어때? 와보니까?
흥미롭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아, 여기 감동이네. 근데 네 명밖에 안 들어왔는데 이게 뭐가 좀 잘못되어 있는 거 아닌가? 맞는데. 그래서 그 저희는 여기에서 이제 이십구 일까지 예, 잘생기셨죠. 잘생겼죠. 고맙다고 인사해.
감사합니다.
네, 우리 아들이 좀 잘생겼다는 데 대해서 자부심을 갖고 있습니다.
무슨 말도 안 되는.
<laughs> 잘 들리시나요?
다 나가잖아요. 근데 이거 제가 봤을 때 하는 의미가 없어요. 오늘 별로 제, 그러니까 내, 대화 그 뭐냐 발표 내용이 그냥 되게 되게 그냥 기초적인 내용이었어요.
재미없나? 죄송해요.
내일부터 본격적인 이제 어, 어 발표?
아, 발표 그리고 트럼프 대통령도 여기 참석하시고, 어, 연설도 하시고, 펜스 대통령도 오시고, 이제 그렇게 하는 미국 최대 보수 어, 그 엑스포? 엑스포라고 그러나?
약간 뭐 걸기대회?
어, 행사입니다. 근데 제가 여기 와서 느끼는 것은 이 최대 이 보수 행사에 대기업들이 엄청 많이 후, 후원을 하고 있어요. 한국과 비교하면 너무나도 이 차이가 납니다. 한국은 기업들이 눈치 보느라고 이런데 어, 지원을 후원을 못하죠. 예, 여기 이제 제가 참가했다는 <laughs> 요거고요. 어, 우리 아들 겁니다. 예. 예, 여기 와서 보니까 뭐, 어, 미국의 기업들은 자기들이 그 추구하는 이념에 맞는 그런 정치 조직을 적극적으로 후원을 하고 있습니다. 어, 그런데 한국의 실정은 어떻습니까? 한국의 기업들은 대통령 눈치 보느라고 그 전혀 후원 같은 거는 상상도 못해요. 대놓고 후원하는 거는 상상도 못하고, 어, 또 어떻습니까? 그 정치권에 대통령한테 잘못 찍히면 회사가 망합니다. 최근에, 최근에 그 너 봤어? 소리가 잘 안 들리는구나.
네, 그런 것 같아요. 무슨 말을 해도 말을 하는 게 잘 안 들리는 것 같아요.
아, 이제 됐어, 됐어. 됐어요. 어, 어, 됐어요. 최근에 그, 어, 뭐지? 김예령? 김예령이었나?
경기일보 기사?
경기일보 기자. 회사에서 쫓겨났죠. 그리고 경기일보는 심지어 문을 닫았어요. 아니, 대통령한테 질문 하나, 질문 잘못한 것도 아니지? 질문을 아주 신랄하게 좀 한 데 대해서 회사가 문 닫게 하는 그게 나라입니까?
마이크 안 가져왔어요. 마이크 이거 꽂는
마이크? 마이크
잘, 그러니까 소음 때문에 잘 안 들리.
소음 때문에 잘 안 들리나요? 네, 죄송합니다.
물어봐요, 사람들 잘 안 들리는.
잘 안 들립니까? 엄마 닮았대? <laughs> 엄마가 잘생겼나 보다. <laughs> 잘 안 들리시나요? 그래서, 아, 그래서 그 한국은 너무나도 이 개인의 자유를 억압하는 나라입니다.
들리는데.
기업이 자기들이 추구하는 어, 이념에 맞는 정치 조직을 도와줄 수 있어야 되는데 한국은 그런 것 좀 도와줬다가는 회사가 아주 작살이 나니까 여기에서부터 잘못됐고요. 이런 풍토를 만든 거는 사실 저는 어, 보수 진영이 똑바로 일을 못했기 때문에 그렇게 됐다고 생각을 해요. 예, 보수는 각성해야 됩니다. 제가 이제는 시간이 많이 지났으니까 좀 얘기를 드리고 싶은데요. 제가 이천십삼 년경에 어, 그 장병들, 아니, 이천십삼 년, 이천십삼 년경에 어, 국군 장병들에게 통일약과를 어, 만 오천 개를 이제 기증한 적이 있습니다. 근데 저희들이 갖고 있는 실력으로는 한 이천만 원 정도밖에는 이제 할 수가 없는데 실제 들어가는 돈은 팔천만 원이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기업에다가 요, 좀 도움을 요청했더니 돈이 없대요. 그래서 현대였어요. 그래서 아, 돈이 없다 그래서 아니 현대가 돈이 없으면 어디가 돈이 있냐고 그렇게 막 했, 했는데 기업, 결국은 잘 안 돼가지고 그 이인제 의원님께 이제 부탁을 좀 드려서 도움을 받았는데 제가 너무나도 기가 막혔던 거는 저희들이 그때 통일약과에 이제 그 하나하나 다 이 후원하는 분들의 그 이름을 붙여가지고 스티커를 붙여가지고 장병들한테 보냈거든요. 왜냐하면 저희들이 그, 어, 후원을 받는 거에 대해서 너무 미안한 마음에 뭐라도 해드리고 싶어서 그래도 현대차라도 좀 홍보해주고 싶어가지고 그렇게 했어요. 어, 그랬는데 그때 너무나도 놀라웠던 거는 그 현대자동차에서 스티커를 절대 붙이지 말라 그러는 거예요. 왜 그러냐? 더불어민주당, 그때는 새천년이었나? 하여튼간 민주당 사람들이 막 그 기업을 압박을 해가지고 기업이 망할 수 있다는 거예요. 이게 우리나라의 현실입니다. 제가 국군 장병들을 돕는 게 어떻게 정치적이란 말입니까? 정, 그 국군 장병들 돕는 것도 정치적으로 어, 보여가지고 말도 못하고 은밀하게 조용히 도와줘야 되는 게 한국의 현실입니다. 한국의 보수는 죽었습니다. 저는
너무 이야기가 장황해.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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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 미안.
좀 줄여놓아.
어, 그래서 너는 여기 와서 이, 이, 이 컨퍼런스를 보면서 뭘 생각을 했어?
어, 저는 일단 확실히 미국이라는 나라가 왜 <clears throat> 이런 정치 이념적으로 한국과 분리되고 이런 사상적으로 얼마나 발전되고 또 국민들에게 이런 생각의 자유, 정치적 이념의 자유를 얼마나 폭넓게 열어주느냐라는 점에서 되게 놀라웠습니다. 어, 한국에서는 제가 잠깐 그 자유경제원이라는 전경련 후원을 받는 싱크탱크에서 잠깐 인턴 생활을 했었는데, 거기 말고는 이제 이런 이 정도 규모의 행사를 진행할 수 있는 보수 단체가 보수 단체가 부재했기 때문에 지금 작금의 현실이 일어난 것이 아닌가. 왜냐면 이제 사람들이 아무리 개개인이 어떠한 훌륭한 생각과 사상적 가치를 가지고 있어도 그거를 공유하지 않으면 그 의미가 없지 않, 없는 거잖아요.
응.
근데 이제 미국 사람들은 이런 장을 통해서 서로의 생각을 공유하고 또 발전을 모색하고 그럴 수 있는 기회와 자유가 있다는 게 좀 부러운 것 같습니다. 우리나라에서는 보수라고 어디 가서 말을 하면 좀 생각, 생각이 잘못됐다, 틀렸다라는 이런 선입견, 고정관념이 있는데 사람들이 미국은 그렇지 않고 되게 다양하고 여기 오- 여기 이제 안, 안 와보셔서 모르겠지만 진짜 다양한 인종, 다양한 국가가 진짜 한 장소에 모여서 어떠한 한 이념을 가지고 되게 폭넓은 대화를 할 수 있는 곳인데 저희 나라는 그냥 같은 민족끼리도 그게 예, 안 되니까 좀 안타까운 것 같아요.
이런 걸 상상할 수도 없죠.
근데 뭐 지금 대한민국은 약간 벌을 받고 있는 것 같아서 뭐 지금 좀 이런 시련의 시련이 지나면 곧 봄이 오지 않을까.
<laughs> 아, 지금 용감하게 싸우시는 분들이 계시죠.
예.
전광훈 목사님 체포되셔서 종로 경찰서 유치장에서 지금 정말 용감하게 대한민국의 이 자유민주주의 이 체제를 지키기 위해서 싸우고 계시고, 또 이 미국에서 계시는 그 보수 교포들께서 정말 이, 이렇게 훌륭한 자리를 또 마련해 주셔서 저희들이 여기에 와서 미국의 보수는 어떻게 발전하고 있는지 배우게 됐고, 정말 저는 어, 감, 뭐라고 해야 되나, 가슴이 아프면서도 부럽고 또 부러우면서도 아, 우리도 이런 나라가 됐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우리 아들이.
근데 뭐 이거는 약간 좀 역사적으로 흘러가면 미국이랑 대한민국이랑은 이런 자유라는 가치를 얻어 쟁취한 이런 방식부터가 다르기 때문에 어쩔 수 없다고 생각해요. 왜냐면
그럼 우리 한국은 이렇게 될 수 없을까?
한국이 이제 발전을 하려면 좀 세대가 바뀌어야겠죠. 아직은 좀 시대적으로 정치,
그러니까 아들 세대에서는, 나는 아들 세대에서는 제발
아이고 죄송해요.
그거 왜 만져?
아니 이게 자꾸 흔들리잖아. 이거 고정 못해?
아, 죄송합니다. 에, 이게 우리가 카메라를 안 가져와가지고.
흔들려.
안 나올 괜찮아? 어, 아들, 아, 예.
이거 리액, 리액션 좀 해줘요, 사람들.
어, 원활하지. 아, 아들분 제대로였네요. 어우, 아들 칭찬하네. 여기. 청와대 강약교회가 철거되고 있어서 왔다가 갔다 보고 있습니다. 이 핍박이 언제까지 끝날지요. 예. 예, 우리가 그동안 너무 게을렀기 때문에, 아, 그리고 좀 게을렀고, 게을렀고 용기가 없었습니다. 내가 주장하는, 내가 옳다고 생각하는 그런 가치에 대해서는 정말 혀를 가루물고라도 지켜내겠다는 어떤 용기와 그런 희생정신이 있어야 되는데, 저희들이 아마 그런 것들을 못하고 살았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우리가 옳은 가치를 주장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저 나쁜, 에, 나쁜 그 공산당 빨갱이 세력들에게 짓밟히고 있는 거죠. 예, 우리 아들이 해야 될 일이 많은 것 같은데, 그래서 엄마가 이번에 이 컨퍼런스에 그 아들이 꼭 좀 참가했으면 좋겠다 이렇게 생각했는데 잘 왔다고 생각해?
잘 모르겠어요.
어?
잘 모르겠어요.
잘 모르겠다는 거, 괜히 왔다는 거야? 괜히 왔다는 거냐고.
아니 아직 흥미로운 내용을 못 들어서 잘 모르겠어요. 뭐 좀 와 약간 깨우침을 주는 그런 주장을 아직 듣지 못해서 잘 모르겠어요. 누가, 누가 약간 저에게 좀 신선한 충격을 주면 좋겠죠.
트럼프 대통령 연설에 이제 참가해서 들으면 좋겠지.
아, 저는 이십구 일에 발표가 있습니다. 아, 여러 사람들이 발표를 하시기 때문에 저는 이십구 일에 발표를 하고 삼월 일일에 어, 출국을 하게 되는데요. 예. 어, 제가 <laughs> 발표할 때 어, 누가 찍어줄지 모르겠네요. 그때는 그날이 총회 날이에요. 총회. 그날이 예, 아주 그, 그 뭐라 그러나요? 제일 중요한 날.
핵심적인.
아, 그, 그날이 총회하는 날이고 아마도 그날 트럼프 대통령께서도 발표가 있으신지 모르겠습니다. 연설이 있으신지 모르겠습니다. 어쨌든 예, 저도 어, 이번에 영광스럽게도 어, 정말 대한민국과 북한 공산당에 대한 실태를 고발하고 어, 미국의 자유진영과 한국의 우리 자유진영이 어떻게 힘을 합칠지, 우리는 어떤 역할을 할 수 있을지 이런 거에 대해서 부탁과 기도와 또 저희들이 어떤 그, 어, 하고자 하는 어떤 그런 그 결의에 대해서 말씀을 좀 드리려고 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많이 보고 드릴게요. 아, 뭐
아, 예. 아, 저는 정말 다양하게 생각하는 것이 아들하고 <laughs> 저하고 둘이 사는데 우리 아들이 좌파 생각을 갖고 있으면 얼마나 제가 가슴이 무너지겠습니까?
저는 근데 좌파적인 생각도 해요.
그런데 야, 너 그렇게 말하면 안 되지.
아니, 꼭 나쁜 게 아니라니까요.
아, 그런데 저희 아들은 다행히 자유민주주의는 좋다고 생각하는 것 같잖아. 시장경제가 나빠.
아니, 근데 이게 사상이라는 게
이분, 이분법, 이분법적으로 할 수는 없지만,
사상이라는 게 자유민주주의라는 게 존재하려면 또 그 대척점에 있는 사상도 존재해야 이제 자유민주주의라는 게 있을 수 있는 거죠.
그런데 공산당하고는 아니잖아. 공산당. 공산당은 기생충이라고.
모르겠어요. 저는 아직 배움이, 배움이 많지 않아서.
많이 알리고 <laughs> 오세요. 예, 그러겠습니다. 예, 여러분, 어, 여기는 지금 흥겨운 어, 축제 분위기고요. 어, 여기가 지금 저녁 다섯 시 정도 됐습니다.
몇 시네요, 지금?
오후 다섯 시. 예.
이십구 일 몇 시 발표?
이십구 일 열 시 발표입니다. 열 시. 예, 그때
여기 기준 열 시면 한국에서 얼마나?
한국 기준으로 아마 열두 시 정도, 밤 열두 시 정도 어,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이 주무셔야 되는 시간에 발표를 하게 돼서, 예, 그, 뭐 여러분들이 보실 수 있을지는 모르겠으나, 아, 그날 우리 아들에게 이, <laughs> 좀 생방송 좀 부탁하겠습니다.
많이 봐주세요.
<laughs> 그래요. 이제 제가 여기 조금 그 그냥 돌아다니면 좋은데 네트워크 상태가 안 좋아가지고 끊겨서 여러분들께 정말 보여주고 싶은 게 많은데 좀 어렵네요. 제가 이게 정말 해드리고 싶어요. 근데 네트워크 상태가 정말 안 좋아가지고 아
그냥 앉아서 해요. 할 얘기도 없으면 이제 꺼요 그냥. 그리고 할 얘기도 없고.
내가 뭘 하니?
이 사람들 자야죠. 먼저 아침 일곱 출근해야 돼요. 일곱 시 반이에요.
아, 아니 안 볼 사람 안 보면 돼. 예, 감사합니다. 그 씨팩, 어, 에이씨팩입니다. 에이씨팩, 어, America Conservative Political Action Conference 어, 행사인데요. 저희들이 어, 여기에 지금 그 어, 행사 케이씨팩으로 참가를 했고요. 어, 여기 일본도 왔어요. 제이씨팩도 오고. 예, 이제 저는 이십팔 일에는 어, 패널 회의에 나가서 아, 이제 또 어, 북한의 공산당들에 대해서 좀 그 얘기를 할 거고요. 북한, 북한의 공산주의자들이 대한민국을 지금 그 작당을 해서 어떻게 무너뜨리고 있는지에 대해서도 폭로를 하겠습니다. 그래서 어, 이번에 정말 어, 무너진 나라, 무너져가고 있는 나라 대한민국을 조금이라도 일으켜 세우는데 기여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네, 많은 분들의 응원, 후원, 어, 기도 감사드리고요.
<clears throat> 끌 거예요?
음,
저희 어머니 진짜 고생 많이 하시니까 응원 많이 해주세요. 감사합니다.
네, 우리 아들이 이 티비에 나오는 거 너무 싫어해가지고 이때까지 한 번도 못 나왔는데 오늘 처음 나왔어요. 괜찮은가요? 네. 어, 영화 감독이 꿈인데 이런데 자주 나와야 되는데.
그런 얘기 하지 마세요. 그냥 이거 못 들은 걸로 해주세요.
<laughs> 네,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네, 화이팅!